까우플라양 말고. <laughs> 그거 어디다 쓰는데 무슨 뜻인데?
까불라면 왜? 알려줄게.
네.
아, 여기 있어, 여기. 이거랑 그다음에
สวัสดีครับ 뭐야? ครับ은 뭐야? 아, 야, 여자면 이거 다르네, 이거?
어, 맞아. 어, 여자면 디찬이 주어에 쓰는 거고 카가 카가 뒤에 쓰는 거.
어려운 건 아주 다 갖다 쓰네.
그다음에 이거 컵 커푼카, 그다음에 커토카.
카, 카토카.
죄송합니다, 카토.
죄송합니다, 뭐였지? 그새 까먹음.
이게 커톤 갈까 그게? 아, 죄송합니다. 커톤, 커톤, 커토카.
커토. 알았어, 커토카. 와, 여기 너무너무 날씨 왜 이렇게 좋아?
응, 날씨 너무 좋고.
나 너무 행복하다. 우리 날, 우리 날씨 요정이 우리 따라다니나 봐.
응. 어, 그니까 나 진짜 너무 걱정했다고.
자꾸 기운돼갖고.
아, 이거야, 이거, 이거. 낀가오 낀 플라 마르양. 미카오고 생선이 뿔라거든? 그래서 그게 중요하다 그랬어.
아.
왜냐면 밥이랑 생선을 많이 먹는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 두 개만. 어, 한송이 아니야, 저거?
응?
저거 한송이 아니야?
그러네.
헐.
아까 난 방탄소년단도 봄.
아, 그래?
응. 대박.
나간다.
한송이네? 너무 예쁘다.
어디? 저거 한송이 아니야?
그러네.
헐. 공일. 이, 일, 일. 여기, 여기.
제로원.
어디? 어. 이 view가 진짜 대박이다.
응.
유빈아, 여기서 거울샷을 찍어야 되는 건가 봐.
그치?
어.
거기랑 저기.
그 진짜 여기 뒤에 view가 다 나오네. 예? 여기 뭐 하는 데지? 여기 짐 올려놓는 데인가? 냉장고 되게 크다 여기. 여기는 가짜 냉장고가 아니겠지?
역시 다르다.
야, 냉장고 시원해. <laughs> 화장실, 욕조 최고다. 나, 야, 야, 우리 마지막에 카날리스 가야 돼? <laughs> 우리 거기 가면 백 퍼센트 실망할 듯. 최고. 유빈, 연지 in 방콕.
In 방콕. Yes.
아, 여기, 여기 바이올린 켜주시던 분 사라졌네?
어, 그러네.
야, 어디로 갈 거야?
우리 일단 여 밖으로 이쪽으로 나가보자.
아, 당신. <laughs>
이게
아, 네.
그 뭐지? 손을 올리는 거에 따라서 어, 그 동경하는 어?
달라? 그럼, 그럼 나도 이렇게 같이 해야 되나?
여기 입에다 이렇게 넣고 여기다
음. ขอบคุณค่ะ.
캄 카토카는 죄송합니다.
터토, 커토 되게 빨리 까먹는다, 나?
커토.
나 멍청이야.
그렇죠. 난 나도 진짜 너무 어려운 거야 그때도. 아, 여기다.
야, 여기 아속역이야? 아, 영어로 써있다. 근데 야, 이어져 있나봐, 우리 호텔이랑.
어, 맞아 맞아. 이쪽으로 가보자.
아.
게이트 어. 야, 여기 지하철 되게 좋다.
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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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오. 야, 여기 지금 뭐 하고 있는 것 같아.
여보?
이거, 이거 잠깐 열린 것 같아, 뭔가.
아, 구경하자.
그치? 당연하지. 여기, 여기.
어, 이거 passion fruit도 팔고.
이거 아보카도야?
어, 아보카도야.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 아보카도가. 야, 여기는 그냥 완전 그, 너 아이에프씨몰 가봤어?
응. 어어, 어, 일단 오늘은 여기를 약간 정복해보자, 낮에.
어, 에, 그리고 일단 그 뭐야, 해보자, 해보자 데이 보여줘 가자.
<laughs> 어, 밥을 먹고. 어, 너무 좋다.
내가 이걸 브이로그에 잘 담아볼게.
어? 아니, 여기 숙소 너무 잘 잡은 것 같아. 여기.
여기 뭔가 약간 일본 거리인가?
어, 그러게. 요런 데서, 요런 데서 저거 파는 이야야.
야, 여기 비행기랑 이어져 있어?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그냥 컨셉인가?
아, 그냥 컨셉이야, 내가 봤을 때. 왜냐면 여기가 도쿄야.
<laughs> 아, 위에 런던?
일 층이 파리고, 저기가. 어.
<laughs> 컨셉 제대로 잡았네. 맛있는 냄새 났어? 제대로 먹어볼까?
어.
뿌빠퐁 커리 내가 야, 여기 하나하나다 이렇게. 뿌빠퐁 커리, spicy noodle, 돼지고기랑 맨밥 먹어보겠습니다. 최고의 음식점이다. 재밌다 여기.
어.
슈팅도 여기 방콕 인생 네컷 다들 꼭 가보십시오. 뭐 이 사람들은 왜 이렇게 멀리 나왔어? 이거 사기야.
내가 봤을 때 여기 부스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아니 커튼 나오는 거 난 진짜 <laughs>
어. 깜짝 놀랐어. 제일 낫다고, 심지어.
한 개만 한 개밖에 못 골라?
어.
어?
이거, 아니, 그니까 하나, 하나씩 다 이펙트를 고르는 거야.
아 이펙트.
하나.
나 아, 벌써 프린트 중이야. 어, 어이없어. 이것을 먹어볼 것입니다. 이게 이름은 Salted Cream Cold Brew.
Yes, yes.
어때 이거? 이렇게.
아니, 안 괜찮은데.
<laughs> 알았어, 알았어.
위험한 짓 그만.
이렇게?
너무 위험하다고.
<laughs> 미안한데 이, 이런 각 구도의 유튜버가 있어?
<laughs>
먹어볼까?
어.
음, 맛이 좋아. 냅다 보여주기. 음.
음. 같이 생겨가지고.
조드페어야시장에 가기 위해서는 이거 티켓을 뽑아야 되는데 이것이 말이죠. 토큰을 넣는 것이 아니라 저기에 찍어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몇 번이나 써있어?
여기가?
아, 뭔가 좀 더 야시장 분위기를 담고 싶은데 잘 안 담겨.
그러니까. 근데 이 노래가 약간 야시장 분위기 좀 더해주는 것 같아.
먹자.
응.
맛있겠다.
조명이 너무 예쁘게 찍혔어. 헐, 진짜로?
응.
Thank you. Wow.
ซื้อคู่ น่ารักของพี่ใช้รูปนะ sorry นะ โอ้ very good นะ very nice not
<laughs> 응? Yes. 지, 위에서 찍었을 때 그 느낌을 뭔가 바래, 바랬거든?
위에서?
어, 위에서 이렇게 내렸을 때 보이는 그런 느낌 있잖아.
이거.
สถานีต่อไป
달라?
응.
สถานี ศูนย์
나 팔 번이었어.
다르네.
วัฒนธรรม Next station, Thailand.
진짜 뭉쳐놓은 거 같이 생겼어. 그 알감자.
뭐? 어.
아까 그 롱간.
이건가? 맞네.
어?
이름이 약간 다르지?
우리가, 우리가 그냥 잘못 읽은 거 아닐까? 아까 사진은 이거였잖아.
볼게.
귀여워. 망고가 초록색이야.
아직 덜 익은 건가?
아, 그래?
몰라.
<laughs> 나는 혼자 신기해하고 있었네. <laughs> 이거? 이거 어떻게 읽냐고 물어볼까?
응. 아니면 이렇게 보여주고 물어보면 되지. 아! 뒤에 있는 거래.
어, 다른 건가 봐. 어, 저거 포장된 거?
응.
헐, 이게 다르구나.
아, thank you.
어, thank you.
다른 건가 봐.
냄새가.
나?
몰라. 근데, 오, 이거 괜찮아.
안 날 것 같은데, 냄새.
모르겠다.
체리는 좀 비싸.
비싼데 알이 진짜 크다?
응, 예쁘긴 해, 진짜.
이거 고수야?
베스트래. 아니야. <laughs>
<laughs> 고수 트라우마.
육백십 바트야.
근데 육백십 바트면 얼마지?
우리 밥이 삼백팔?
이만 원. 이만 원?
응, 우리나라보다 비싼데?
어, 우리 용과 한번 더 도전해보자.
응.
저기 하얀 색깔 용과가 있어. 이게 red고 이게 그거임.
이게, 이게 dragon fruit.
베트.
이게 용과지?
근데 얘는, 얘는 red야.
응. 이거?
그러니까 얘가 흰색이겠지?
얘는 그냥 베트남 dragon fruit. 얘는 타이 dragon fruit. 근데 하얀 건 겉에도 하얄걸? 내가 알기론?
엥? 진짜? 또 인디아에 관심을 보이시는 어쩔 수 없는 인도인.
<laughs> 당연하지. 아.
숨 참고.